어, 어, 라임이야.
맛있어?
그냥, 그냥, 그냥 라임 탄산이야.
라임 탄산? 단맛은?
음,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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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귀여워.
음. 오빠도. <laughs> 오, 이 화질도 좋다. 오빠가 왜 뒤로 가?
너무 나오면 안 보여. 꽉 차서.
치, 치, 치즈 좀 밑에 섞어서 이렇게 국물에 적셔가지고. 음. 음. 뜨겁다? 비, 비장한 표정. <laughs>
고수 올려서 먹으면 돼.
올려줄까? 오빠가 손으로 올려. 잠깐만 기다려봐. 국물을 좀 끼얹어줄게. 응, 응.
음,
특이하지? 응.
이게 뭐야, 이게?
메이코 파스타.
맛있다.
응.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그치? 고수, 고수 사랑. 더 받아야겠네, 고수. 음. 이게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본 파스타 맛이 나. 오, 예.
왜?
영상.
음.
형 이거 마셔.
싹 비웠어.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미는 거네. 우와. 그래? 음, 그래.
나 왜 실이 안 차봤어?
충전하느냐고?
어, 꽂아놓고 그냥 나왔네.
응. 뭐가 많이 생겼어. 김나.
어, 차, 나 차도 뺄 수 있었나?
아, 차 있는 거 보니까 있구나.
아이고.
무슨 고향집 온 것처럼. 오, 이런 거 했네.
사자. 뭐 사자.
사람 있어?
어, 있어, 있어.
사, 사람, 사람.
찍는 거예요?
그래도 이뻐. 그러면은 얼굴을 가려야겠다.
숨어야겠다. 이거 어때요?
어, 딱 좋아요.
라이카, 라이카. 라이카 렌즈.
아, 이거 어떠냐고?
어.
난 구도가 어떻냐고.
아, 나? 나 괜, 그것도 괜찮아요? 나 이거, 나 오늘 완전 쌩얼.
개판.
<laughs> 급하게 닦아.
날려, 날려. 진짜 어떻게, 왜 내려?
조명인데 조명 이게 햇빛이 너무 좋다.
음, 오늘 예쁜데 완전?
어.
아, 네.
가져야지.
나 진짜 카메라 진짜 완전 사고 싶네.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이 로즈마리 향기가
너무 세요?
완전 좋아.
마스크 뚫었어?
응.
어, 뚫린다 진짜.
진짜?
그치? 들, 나지?
응. 난다 진짜.
괜히 올렸나?
와우.
아니, 아니.
구, 구, 아니 아니 구사도 뚫고 들어오네. 이게 최 이게 최고지.
군대는 안 갔지만.
맞아.
<laughs> 이게 뭐야?
핫팩, 삼형제.
뜨거, 뜨거.
그럼 우리 이거 먹자.
그래. 아, 아, 그래.
이거 먹어야지.
그렇지. 오빠는 이거 먹어야지.
이 뭐 감자고 뭐 오지 치즈고 뭐 아무튼 이거 먹어야지.
그래야지.
이거 먹자.
그래. 아, 아, 두 잔이랑.
아, 아.
네.
네.
<clears throat>
크로플이요?
네.
와, 여기 칠십 점.
계산 제대로 찍으세요.
어, 무서워, 무서워, 정말.
응?
시계 박어라이. <laughs> 메뉴 시계 메뉴 제대로 제대로 시계 박어라 이거.
<laughs> 자꾸 막 뭐 빼지 말고.
싫어요.
빠진 것 같은데?
그치?
괜찮아요.
괜찮아. 또 좀 이따가 우리가 결제 들어가서 하자.
닫아버릴 거야.
<laughs> 아, 나 트레.
어, 뭐야, 손톱 너무 귀엽잖아.
아, 나 집에서 너무 하고 싶은데 망쳤어. 찍히고.
어.
갖다 드릴게요.
네네.
아, 진짜.
어디 앉지?
우리 어디 앉을까?
사장님 보이는데 앉고 싶어.
그럼 이건 이제
<laughs>
여기가? 여기?
여기 앉을까?
응, 여기 앉아.
어, 약간 그늘 있는. 어머, 테라스도 너무 예쁜가.
와, 이게 참 진짜 다 장사가 어, 햇살 너무 좋다 오늘.
햇살이 너무 좋다, 오늘. 집 같아. 어, 잡혔다. 응. 손세정 젤 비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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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해피.
주문하자. 좀 빨리 찍어.
음, 너무 예쁜데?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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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번에 인스타그램 올라온 거.
맞아요, 그거, 그거, 그거.
네.
<laughs> 어, 어떻게 찍히나 봐야겠다.
어, 그러면은 영상을.
아, 예쁘다.
와, 진짜 많이.
음. 음. 음.
<laughs> 콧물을 먹는 건지.
콧물 왜 나오냐?
그 일본 느낌 나.
아, 저렇게 반죽이 돼 있는 거를 저렇게 바로 굽는 거구나. 오, 야.
이제 인사하고 퇴장, 퇴장 짤 나와야 되니까. 어, 예뻐라. 화면으로 보니까 더 이쁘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laughs> 보니까 저때 그 나무 막 니스칠 같은 거 다시 하던데. 음.
아, 근데 진상기도 잘 안 하고.
아, 추워.
하나 그냥 십이 가.
했겠지? 오늘 아침은 대파스콘. 리코베이커리에 파는 대파스콘인데 대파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큰 거 샀다.
일로 와.
응? 아, 옷 꼈어.
응. 응. 야.
안 줘. <laughs> 그래도 높이는 안 뛴다.
어.
또 발 꼈어.
응. 빼. 응.
헐, 아예 벗겼어.
야.
기다려. 기다려. 앉아. 기다려. 손. 기다려. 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치지 마. 기다리랬어. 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예 안 보고 만다.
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귀여워.
기다려.